올해 마지막 고추예요. 이제 고추가 너무 입동도 지나고 추워져서 더 이상 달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마지막 고추입니다. 자, 이 고추 요리하는 방법 저번에 알려드렸는데 한 번 더 할게요. 이거 여기 왜 이러냐면 너무 큰 건 조금 이렇게 분질러 놓았어요. 약간의 밀가루를 뿌려요. 그래서 요거 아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고추를 씻어서 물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잘 묻거든요. 제가 묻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찜기 위에다가 고추를 배보자기를 넣어서 이렇게 담았어요. 자, 이렇게 다 넣었는데요. 오늘 꿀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면 밀가루가 남잖아요. 저는 보통 여기다가 이제 여름이면 야채를 넣어가지고 <clears throat> 부침을 만드는데 지금 야채가 없으니까 여기에 물을 조금 섞을 거예요. 이렇게 물을 섞으면 남아있던 가루들이 이렇게 약간 반죽이 되잖아요. 이거를 위에 넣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어머니 말씀은 둥글둥글하게 그냥 이렇게 모양이 없이 둥글둥글. 지금 어머니가 노랭이가 지저분하게 밥을 먹었다고 혼내고 있어요. 이렇게 넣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남은 밀가루를 이렇게 넣어서 무쳐놓으면 맛있어요. 옆에서 끓고 있는 건 소고기 뭇국입니다. 오늘 250포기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가족들이 다 와요. 이게 지금 한 5인분 정도의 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국이 20분 정도 끓었는데요. 아까 마늘을 넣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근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늘을 더 넣잖아요. 그러면 이 마늘 맛이 확 올라오면서 맛있어요. 이제 끌 겁니다. 불을. 고추는 간단한 아이인데 이 양념은 좀 화려하게 10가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넣은 건 올리고당이에요. 참치 액젓 넣었고요. 간장을 넣었습니다. 저희는 다시마 간장을 써요. 바다에서 나는 게 좀 걱정이 돼서 저희는 이걸 한 2년치 먹을 걸 다 미리 사놨습니다.
매실청을 넣었어요. 이렇게 액체류를 제가 오늘 좀 먼저 넣어봤어요. 좀 액체류가 좀 넉넉해야 이렇게 묻혀놓으면 좀 맛이 조금 더 풍부합니다. 항상 빠질 수 없는 기름도 넉넉하게 넣을게요. 설탕 조금 넣었습니다. 통참깨 넣었고요. 통참깨는 나중에 뿌려도 되고 같이 섞어도 됩니다. 초고추장 조금 넣었어요. 새콤함을 담당합니다. 초고추장 대신 식초를 살짝 넣어도 됩니다. 고춧가루 넣었습니다. 맛이 풍부해지라고 제가 저번에도 저희 집 고추장을 넣었는데요. 어머니한테 혼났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드셔보시더니 고추장 맛이 너무 강해서 너무 텁텁하다고 고추장을 왜 섞었냐고 막 화를 내셨어요. 오늘은 고추장은 아주 정말 살짝 넣은 듯 만 듯 넣어서 이렇게 약간 물기가 자박자박하게 10가지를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고추가 다 쪄지면 섞으면 됩니다. 양념을 준비하는 동안 고추가 다 쪄졌어요. <clears throat> 고추가 쪄졌다는 증거는 두 가지인데, 처음에는 이게 아주 녹색이었는데 지금 약간 색깔이 약간 노란색으로 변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찔러봤을 때 쑥쑥 들어가요. 보이죠? 이렇게 되면 다 쪄진 겁니다. 조금 더 나는 말랑말랑한 게 필요하다 그러면 조금 더 놔둬도 되지만 제가 보기에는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위에 밀가루를 이렇게 해가지고 했던 애들도 다 지금 다 됐습니다. 배보자기를 <laughs> 옮겨가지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제 섞을 거예요. 무칠 때 제가 어떤 나물은 고무 장갑, 아니, 그 비닐 장갑을 끼고 무치고, 또 어떤 거는 그냥 집게로 무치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거는 이제 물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숟가락으로 무치세요. 살살. 나물류는 어떻게 무쳐야 되냐면 쪼물락쪼물락해서 무쳐야 되는데요. 그래야 맛있어요. 근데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끼얹어 주듯이 해서 섞으시면 됩니다. 숟가락으로 하세요. 아니면 집게 같은 걸로 해서 살살 부서지지 않도록 이렇게 묻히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그 밀가루 남은 거 제가 이렇게 반죽해서 넣었잖아요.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 어머니는 이걸 되게 좋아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다 무쳤거든요. 그릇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셰프님들이 많이 알려주시죠. 집에 그 실리콘 뒤집개나 실리콘으로 돼 있는 이렇게 도구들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요걸로 이렇게 긁잖아요. 그러면 깨끗하게 긁혀요. 그래서 양념 같은 걸 남기지 않고 10가지나 들어갔으니까 아깝잖아요. 이렇게 싹싹 긁으시면 됩니다. 완성되었어요. 짜지 않아요. 아주 맛있어요. 가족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식으로 마지막 고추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제일 위에다가 깨를 솔솔솔 뿌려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아침 드세요.